안녕하세요, 모니카의 하성현입니다. 오늘은 실매물이라는 것을 고객님들에게 직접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직접 동영상 촬영을 실시했는데요. 차량을 보시다시피 남녀노소 많이 선호하시는 미니쿠퍼입니다. 미니쿠퍼 중에서도 D 모델, 즉 경유 모델로서 연비가 굉장히 좋은 차량 중 하나인데요. 디자인이 되게 어, 어르신, 어르신분들은 조금 기피하시겠지만 젊은 분들처럼 젊은 층에서는, 특히 여성분들 측에서는 가장 인기가 독보적으로 많은 차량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차량 같은 경우는 경유 차량이고요. 십사 년식 칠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 정확한 정보는 이쪽으로 보시면 바로 나와 있고요. 그러면 어, 이 미니쿠퍼에 대해서 실내와 외관 그리고 낱낱하게 차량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흔들렸습니다. 미니쿠퍼 D의 전체적인 모습이고요. 굉장히 광택이 방금 마친 차량이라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자랑하고 있어요. 굉장히 멋지죠? 이 미니 엠블럼 자체가 특히 여성분들이 가장 많이 좋아해요. 소개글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성분들이 가장 좋아하고요. 젊은 층 남성분들까지도 미니쿠퍼 차량 같은 경우는 많이 찾으시는 경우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문의가 예상이 됩니다. 정말 그림 같은 차량이죠. 바로 외, 내부를 촬영해 볼게요. 내부 같은 경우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시트 같은 경우는 미니쿠퍼의 자랑인데요. 굉장히 깔끔하고 편하, 편안하고 안락한 시트를 자랑하고 있죠. 바로 들어가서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미니쿠퍼의 좀 전체적인 실내인데요. 스타트 키가 좀 특이해요. 이 버튼을 내리게 되면 시동이 걸린 시스템이고요. 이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좀 어두워서 좀 힘들 수 있는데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자랑하고 있어요. 미니 특유의 엠블럼이 핸들 중앙에 박혀 있고요. 계기판이 이렇게 장착. 되게 실내도 되게 둥글둥글하고 귀여워요. 실내 같은 경우도 계기판도 둥글둥글하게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센터 fascia에 넘어가게 되면 미디어 플레이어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이렇게 이쁜 테두리에 엘이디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보다 내부에 대해서 이쁜 모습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조금 내려가게 되면 에어컨 모듈 마찬가지죠. 에어컨 모듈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여러가지 좀 어두울 수 있지만 실내 자체가 좀 등이 좀 낮아요. 그건 좀 이해해 주시고요. 기어봉 같은 경우도 이렇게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립감이 굉장히 좋아요. 바로 이렇게 가능하시고요. 또 이 밑부분 보시게 되면 스포츠 모드가 따로 장착이 되어 있고 미드, 그린 여러가지 차량에 대해서 차량 주행 속도에 대해서 굉장히 깔끔하게 자랑할 수 있습니다. 핸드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사실상 미니쿠퍼 D 같은 경우는 이 인승이라도 봐도 무방한데요. 조금 더 낱낱하게 보게 되면 이따 오른쪽 조수석 쪽 문을 보게 될 때 뒷좌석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한번 내려서 외부에 대해서 천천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모습이 굉장히 귀여워요. 굉장히 둥글둥글하고요. 또 되게 뭐랄까 좀 트렌디하고 패션, 패셔너블하죠. 굉장히 좋은 모습입니다. 뒷모습까지도 어디 누가 봐도 미니쿠퍼 차량을 볼 수 있고요. 트렁크를 안 열어볼 수가 없는데 트렁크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좁진 않아요. 하지만 많은 짐은 실지 못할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 크기, 이 정도 크기가 될 것 같고요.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앞서 말했던 그 조수석 쪽, 뒷, 조수석 쪽을 사용할 때 뒷좌석까지 한번 도와드린다고 했는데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조수석 쪽에서 바라본 모습이고요. 굉장히 깔끔한 모습의 미니쿠퍼를 자랑하고 있죠. 보시게 되면 뒤에요. 뒤에 같은 경우는 좀 촬영하기 쉽지 않은데 잠시만요. 뒷모습입니다. 잘 보이진 않은데 어, 일단 물건 정도만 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물건 정도만 실을 수 있을 것 같고 굉장히 깔끔한 미니쿠퍼의 모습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휠 같은 경우도 미니 엠블렘 박혀있는 휠이 들어가 있고요. 일반 알루미늄 휠이죠. 전체적인 모습 한번 봤습니다. 미니쿠퍼의 십사 년식 칠만 킬로미터입니다. 네, 동글동글한 게 많은 문의가 있을 것 같고요. 빠르게 문의 주셔서 좋은 차량 가져갈 수 있도록 하십시오. 감사합니다.